자, 이제 가볼 거예요. 아이고! <laughs> 예주랑 수영님께서, 가수영님께서 데일러 와주셨어요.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분홍색 차선으로.
아버지 감사해요. 조심히 가세요. 원주로 가서 인사드릴게요. 아이고, 아이고, 짐이. 어우.
아, 이 새끼 나 이러고 있는.
예주씨, 저희 왜 이코노미 프리미엄 안 했어요?
한 좌석당 오십만 원?
아, 아 좁게 가시죠.
<laughs> 좋게 갔.
아, 네. 오랜만. 어, 순두부 진짜 오랜만에 먹어봐. 몇 달 만에.
순두부? 아, 딱히 먹을 일이 없긴 하지. 먹으러 안 가.
음. 아, 아, 자. 출발.
아메리카.
보다 빨리 준비.
이 와중에
입국심사 가고 있어요. 너무 떨려요. 과연 얼마나 걸릴지. 잘 될 것 같아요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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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나한테. 그래서 아, 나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정확한 단어를 모르는데 self-employed라고 했어.
음. 음.
그랬더니 아, 그거 안 돼, 자기가. 저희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
도착을 아직 못했어요.
아, 맞다. 그래도 어려운 거 다 끝났습니다.
맞아요. Let's go!
Côté notre priorité absolue, peut prendre le temps de regarder les
오! 오! 짐을 이제 찾고 지윤이를 만나러 갑니다. 지윤이 만났어요. <laughs> 지윤아, 여기 한번 인사해줘.
야, 안녕. 그 파, 파란색 종이 보여?
어.
그거 좀 꺼내주고 하나는 소라 거, 하나는 내 welcome 편지야.
아.
몰라, 사실.
아니 이렇게 아, <laughs> 잘못했다. 어쩐지 이상하더라고. Welcome. Student, student driver. 음, 진짜.
아, 오늘 밥 먹고 진짜.
그래서 그 엘크 있지, 엘크.
어.
음.
차에 잘 다 들어갔어? 근데 희한해.
미국인인 줄?
진짜 하루 걸려도 와도 이런 게 땡기나.
음! 그 되게 깔끔하게 하신다, 그지?
음.
치안경?
어떡해.
맛있어서 흥분했다. 소라 아무리 맛있어도.
네.
저, 잔말 말고 빨리 오래.
아, 잠깐만.